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옥탑방어른이 크레인 인형 뽑기 기계는 재미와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파파스토이 캔디크레인 캡슐토이 아쿠아블루는 매력적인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제품 링크에서 상세 정보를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드림팩토리 캔디머신으로 즐거운 인형 뽑기 경험을 만끽하세요. 사만 사천구백 원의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Shipshape 미니 인형 뽑기 기계는 핑크색 토끼 디자인으로 생일이나 크리스마스의 완벽한 선물입니다. 즐거운 시간 보장. 일 위입니다. ZOZOFO 초대형 뽑기 기계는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완벽한 선물입니다. 생일, 설날, 크리스마스에 최적입니다. 인형과 캡슐이 함께 있어 재미가 두 배.